안녕하세요. 오십 대 여성입니다. 슬하에 세 살 차이가 나는 아들 두 명을 두고 있고요. 남편은 사업을 하고 있어요. 남편과 저는 둘 다 웬만한 일에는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마는 낙천적인 성격입니다. 화목하고 문제없는 줄로만 알았던 저희 가족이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남편과는 선을 보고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아, 이 사람이다 하는 건 없었어요. 제가 그때 오래 사귀던 사람과 헤어진 이후이기도 했고 선자리도 부모님이 억지로 주선한 거라 마음이 싱숭생숭했죠. 근데 아까도 말했듯 둘 다 낙천적인 성격이라고 했잖아요. 생각보다 대화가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둘 다 이십 대 중후반이었으니 철없는 티도 벗었고 적당히 자기 삶을 꾸려나갈 줄 아는 나이라 거슬리는 점도 없었죠. 아직 이전 연애의 상처가 완전히 아물지도 않았고 한눈에 불꽃 튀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지만 괜찮은 것 같았어요. 일단 사람을 새롭게 만나봐야 뭐든 되지 않겠냐 생각하고 제가 직구를 던졌죠. 저희 한 달 동안만 만나보는 건 어때요? 네, 그러죠. 사실 거절당할 각오라고 말한 거였는데 의외로 남편은 바로 그러자고 대답해주는 거예요. 처음 만났을 때 그렇게 말했던 건데 말이죠. 각자 일이 있는데 한 달간 매일 만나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고민하는 척도 없이 흔쾌히 그러겠다 하니 제가 마음에 든 건가 싶기도 했고 기분이 좋았어요. 저희는 그렇게 만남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매일 만났어요. 제가 그 당시 일하던 직장으로 퇴근 시간에 맞춰 남편이 데리러 와서 꼭 얼굴 보고 집에까지 데려다 주더라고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요. 하루는 제가 매일 데리러 오는 게 귀찮고 피곤하지 않냐고 물어봤어요. 그 사람도 일하고 퇴근하는 길에 저한테 바로 온 걸 텐데 솔직히 일 마치면 빨리 집 가서 쉬고 싶은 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남편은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래요. 이게 하루 일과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고 이 시간만 기다린다고 보고 싶어서 자기가 가는 거니까 제발 계속 하게 해달래요. 남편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의 다정함과 섬세함에 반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호감형이고 죽이 잘 맞는다 이 정도였는데 그 이후로 애정을 갖게 된 거죠. 그렇게 일 년 연애를 하고 저희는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평안하고 행복한 일상이 지속되었어요. 친정에서도 하나 있는 딸이 결혼하니 이제 안심하신 것 같았고 시부모님이랑 시댁 가족분들도 다 잘 챙겨주셨습니다. 덕분에 남편과 저는 아무 걱정 없이 아침에 바쁘게 출근 준비를 하고 퇴근 후에는 같이 야식을 먹으며 신혼생활의 묘미를 즐기고 있었어요.
그러던 저희에게 첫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아들이었어요. 저희는 성별이 어떻든 상관없었지만 시댁에서는 그래도 내심 좋아하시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삼 년 후 둘째 아들도 저희에게 찾아와 주었습니다. 그렇게 저도 남편도 어엿한 두 아들의 부모가 되었어요. 아들이 둘이라 사고가 끊이질 않았죠. 첫째는 활달하고 자기 주장이 강한 아이였어요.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자주 다치기도 해서 처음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조금 커서는 그래도 형이라 그런지 책임감 있는 모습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이들 둘 이상 키워보신 분이라면 공감하실 텐데 먹을 걸로 정말 많이 싸우잖아요. 저 과자가 더 큰 애 만해, 다른 게 더 맛있어 보인다느니. 제 눈엔 똑같은데 아이들한텐 꼭 남이 가진 게 더 크고 탐나나 봐요. 유명한 속담처럼요. 두 아들이 어렸을 때는 먹을 걸로 워낙 싸워서 형인 첫째에게 동생은 너보다 약하고 어리니까 형인 너가 돌봐주어야 한다고 몇 번 달래니까 안 그러더라고요. 나름 동생을 아끼는 건지 형제끼리 사이좋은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둘째도 어렸을 때 키우면서 걱정이 많았어요. 다만 첫째랑은 다른 걱정이었죠. 둘째는 너무 소극적이고 내향적인 성격이었어요. 같은 배에서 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르나 싶을 정도로요. 게다가 둘째는 어렸을 때 몸이 약했어서 거기에 대한 죄책감이 있었어요. 좀 더 건강하게 낳아줬더라면 둘째의 성격이 달랐을까 하는 그런 거요. 그래서 전 하던 일도 그만두고 둘째를 돌보았어요. 마침 첫째가 학교에 갈 시기가 되어 부모 손길에 더 필요할 때였죠. 첫째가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활발한 성격 덕분인지 나중에 고학년이 되어서는 반장까지 도맡아 하더라고요. 혼자서도 학교 생활을 잘 해내는 첫째가 대견했어요. 몇몇 대회에 나가서 상도 타오고 공부도 잘해서 나중에 중고등학교에 가면 얼마나 더 잘할지 남편과 같이 기대했었습니다. 그 무렵 둘째도 몸이 점점 나아져 학교에 다니는 중이었어요. 그래도 여전히 남들만큼 건강하지 못해서 제가 더 신경 썼죠. 시간이 흘러 첫 아이가 중삼, 둘째 아이가 초육이 되었을 무렵이었어요. 첫 아이는 예상대로 문제없이 중학교 생활을 마치고 고등학교 입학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살짝 불안불안하긴 했지만 국제고에 지원해볼 만한 성적이었죠. 둘째 아이도 제 염원이 하늘에 통한 건지 이제는 거의 다른 아이들처럼 건강해져 전 더 이상 바랄 게 없다고 느꼈습니다. 뭐든 잘 풀리는 것 같았어요. 남편의 사업도 잘 풀리고 첫째는 공부도 알아서 잘하고 둘째는 이제 건강하기까지 하니까요. 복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쉽게 첫째는 국제고 입시에서 떨어지고 일반고로 진학하게 되었어요. 분해하는 게 눈에 보여서 괜찮다고 일반고 가서 열심히 하면 된다고 위로해 주었죠. 첫째와 둘째 모두 중고등학생이 되니 남편과 저의 책임이 막중해진 기분이 들었어요. 제대로 공부에 집중해야 하는 시기잖아요. 집에서 티비를 본다거나 하는 행동은 최대한 자제하고 아이들의 공부 환경을 최대한 조성해 주려고 노력했어요. 아이들은 그에 보답하듯 더 열심히였죠. 어떨 때는 신기하기도 했어요. 저랑 남편은 공부를 강요하는 타입도 아니었거든요. 공부가 적성에 안 맞아도 괜찮다고 사람이 다 공부로만 먹고 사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입장이었어요. 그런데도 저렇게 알아서 해주니 정말 기특했어요. 자기도 다른 아이들처럼 놀고 싶을 텐데 참고 공부에 집중하는 게요. 동시에 역시 강요하는 것보다 자기가 할 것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부모구나 깨달았죠. 특히 둘째는 어렸을 때 아파서 공부에 집중 못했던 걸 지금이라도 만회하려는지 폭발적인 속도로 성적이 급상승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전 과목 만점을 받아오질 않나 그 이후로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더라고요. 축하할 겸 남편과 아이들이랑 레스토랑에서 외식을 했어요. 남편과 저는 축하해 주었고 둘째는 쑥스러운 듯 그냥 앉아 있었죠. 그런데 첫째가 뭔가 뚱한 표정인 거예요. 왜 그러냐 물으니까 별거 아니란 식으로 말하다가 제가 집요하게 물으니 신경질을 내더라고요. 아 진짜 외식한다고 공부할 시간 없어졌잖아. 곧 있으면 기말고사인데. 첫째가 화를 내서 순식간에 테이블 분위기가 차갑게 가라앉았어요. 전 당황했지만 상황을 어떻게든 무마하려고 아이를 달랬죠. 그랬어? 아, 이렇게 공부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엄마가 몰라줘서 미안해. 우리 첫째 기특하다. 그래도 오늘은 맛있는 거 먹고 내일 더 열심히 하자. 알았지? 저의 말에 첫째는 괜히 미안하고 머쓱해져서인지 알겠다고 작게 대답하고 그날은 그렇게 맛있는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그땐 그저 작은 해프닝인 줄로만 알았어요. 이게 전조현상인 줄도 모르고 말이죠. 첫째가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었어요. 둘째는 고등학교 입시를 준비 중이었죠. 이상하게 고등학교 입학 이후로 첫째 성적이 자꾸만 떨어져서 불안불안했는데 결국 원하는 대학에 입학하지 못하고 저희가 사는 지역에서 떨어진 곳에 입학했습니다. 크게 상심한 듯 보였죠. 그래도 대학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 대학 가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달래주었습니다. 어쩔 수 없죠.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거밖에 없으니까요. 둘째는 중학교 생활을 순탄하게 끝내고 전에 첫째가 지원했다 떨어진 국제고에 원서를 넣었어요. 혹시나 첫째가 수능을 준비하는 동안 신경 쓰일까 싶어 첫째에게는 말하지 않고 나중에 합격하면 그때 축하하기로 했죠. 그런데 합격한 거예요. 그것도 일 등으로요. 국제고라 부담이 없었던 건 아니었는데 입학 성적이 일 등이라 장학금까지 받으면서 다닐 수 있었습니다.
합격하자마자 교복을 맞추러 가서 나간 김에 축하할 겸 맛있는 것까지 먹고 들어왔죠. 그런데 집에 도착하자마자 첫째가 둘째 손에 들린 교복을 보더니 표정이 일그러지는 거예요. 너 그거 뭐냐? 이거 내 교복이야, 형. 있잖아, 형이 신경 쓸까봐 말 못했는데 나 국제고 합격했어. 둘째가 기뻐하는 목소리로 말하는데 첫째가 성큼성큼 다가와서는 갑자기 교복을 획 낚아채선 집어 던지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일어난 일이라 말릴 새도 없었죠. 야, 너 내가 우스워? 너 일부러 지원했지? 나 놀리냐? 네가 뭐라도 된 기분이지? 난 떨어진 곳에 지원해서 붙으니까 좋냐고! 형, 왜 이래? 네가 뭔데 사사건건 짜증나게 해? 원래 병신이어서 밖에도 제대로 못 나갔던 주제. 넌 늘 나보다 약하고 저능해야 하는 게 맞잖아. 첫째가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둘째 멱살까지 잡으려 들더군요. 그러면서 하는 충격적인 말에 전 너무 놀라 우선 둘을 떼어놓으려고 애썼어요. 둘째는 영문도 모른 채 첫째한테 붙잡혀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고 첫째는 욕까지 섞어가며 둘째에게 온갖 막말을 하더군요. 겨우겨우 상황을 진정시키고 남편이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남편에게 있었던 일을 말해주었어요. 남편은 첫째에게 가서 이유를 묻고 화를 풀어주려고 하는 듯 했는데 나중에 가서는 남편도 화난 얼굴로 첫째 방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고 전부 둘째 탓이야. 자기가 수능을 망친 것도 성적이 점점 떨어진 것도 전부 둘째 탓이라고 하네. 왜 그렇게 생각하냐 물으니까 둘째는 자기보다 멍청하고 열등해야 하는데 무슨 반칙을 쓴 건지 컨닝을 한 건지 자기한테서 사랑을 다 뺏어갔다고 생각해. 라는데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첫째가 그런 생각을 하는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중고등학생이 된 이후로 첫째와 둘째 사이가 서먹해지긴 했지만 그건 둘 다 사춘기 남자애이기도 했고 공부에 집중하느라 예전만큼 함께 놀 시간이 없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첫째가 은근히 둘째를 깔보고 자기보다 아래 수준이라고 혼자 생각하고 있을 줄은 정말 놀랐죠. 둘째는 그 이후로 많이 놀라기도 했고 자기가 어렸을 때 아팠던 걸 두고 비속어로 매도한 형한테 실망했는지 그 이후로 둘이 말을 잘 안 하더라고요. 첫째는 그 일 이후로 얼마 안 있어 대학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가서 혼자 살았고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고 한동안 떨어져 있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그래도 가족이라 그런 건지 몰라도 첫째랑 간간히 연락도 하고 지냈습니다. 둘째랑도 가끔 안부는 주고받는 것 같더라고요. 첫째도 제가 보기엔 그날 일을 미안해하는 눈치였고요. 서서히 둘 다 사이가 회복되는가 싶었습니다. 그래요. 부모 없으면 서로 하나뿐인 형제 아닌가요? 저도 마음이 편해졌어요.
첫째는 대학 졸업 후에도 타 지역에서 직장을 구해 저희와는 따로 살았어요. 둘째는 서울에 있는 이름난 대학교에 가서 졸업하고 취업도 일찍 하더군요. 그리고 얼마 안 있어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다며 소개시켜드리고 싶다고 말하는 거예요. 남편은 공부만 하던 네가 언제 여자친구를 사귀고 그랬냐며 놀리면서도 좋아하더군요. 저도 얼른 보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함께 주말에 만나 저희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마침 그날 첫째도 본가에 잠깐 들린다고 하여 참석하면 좋겠다 싶었죠. 둘째도 괜찮다고 했고요. 둘째가 데려온 여자친구는 둘째랑 대학 동기였어요. 지금은 대학원에서 더 공부하는 중이라고 했죠. 예의 바르고 사람이 참 올곧다는 인상을 주더라고요. 무엇보다 둘째가 저렇게 좋아하니 남편과 저는 무조건 찬성이었어요. 그렇게 식사 자리가 끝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듯 했습니다. 걱정할 거라 봤자 상견례나 결혼식 준비 이 정도였죠. 어느 날 제 휴대폰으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누군가 싶어 받아보니 둘째의 여자친구였어요. 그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아무래도 결혼 허락까지 받았으니 전화번호가 있어야 할 것 같아 받아두었거든요. 전 반가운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저 어머님, 저 유리예요. 진우씨 여자친구. 전에 식사 같이 하셨던... 음, 알지. 이렇게 전화해주니 반갑다. 그런데 어쩐 일이니? 그게 제가 이걸 말씀드려야 하나 한참 고민했는데 그래도 알고 계셔야 할 것 같고 마냥 숨길 수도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예비 며느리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첫째가 그날 식사 자리에서 예비 며느리를 보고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냈는지 자꾸 연락을 했다고 해요. 그것도 다 추파를 던지는 식으로요. 언제 시간 되느냐, 언제 진우 없이 저녁이나 같이 먹자. 사실 처음 봤을 때부터 왜 진우랑 사귀는지 이해가 안 갔다. 내가 더 잘해줄 자신 있고 내가 진우보다 훨씬 남자답다. 이런 문자들을 지속적으로 보냈더군요. 예비 며느리가 캡처해서 제게 보내줬어요. 예비 며느리도 처음에 너무 놀라기도 했고 둘째에게는 친형이니 이걸 말하기 곤란해서 함구했다고 해요. 그런데 너무 지속적으로 연락을 해오고 새벽에도 자꾸 연락을 하니 일상생활에 지장이 갈 정도라고 하더군요. 며칠 전에는 자기가 살던 아파트 단지 입구에서 기다리다 예비 며느리를 보고 들킬까봐 도망쳤대요. 예비 며느리는 그 순간에 재빨리 얼굴을 보고 사진을 찍어뒀고요. 사진을 보니 누가 봐도 첫째가 맞더군요. 이건 그냥 범죄 수준이잖아요. 도저히 못 참겠어서 제게 도움을 청한 게 이해가 갔어요.
예비 며느리에겐 미안하지만 이 정도 수준이면 둘째에게 알릴 수밖에 없다 하고 남편과 둘째에게도 알렸죠. 상의 끝에 첫째와 절연하기로 했습니다. 도저히 저희로서는 이해할 수 없기도 했고 스토킹 같은 범죄 행위는 용납이 안 됐어요. 그리고 예비 며느리와의 일을 모른 척 첫째를 본가로 불렀어요. 대충 네가 도와줬으면 하는 일이 있다는 핑계를 대고요. 첫째가 도착하자마자 예비 며느리가 보내온 문자 캡처와 예비 며느리가 찍은 스토커 정황 증거 사진을 인쇄해서 던져줬어요. 우리는 이제 네 부모 아니다. 감히 뒤에서 이런 더러운 짓을 해? 첫째는 사진을 받아들고 당황해서 아니라고 소리치다가 멀찍이 뒤에서 화를 참고 있는 둘째를 보고 달려들려 하더군요. 남편이 그런 첫째를 막아냈죠. 둘째는 그 모습을 보고 더 이상은 참기 힘들었는지 말하더군요. 이제 형이랑 난 완전히 끝이야. 그동안 나한테 무슨 열등감이 있었는진 몰라도 그건 전부 나 때문이 아니라 형 본인의 문제야. 이제 내 탓 좀 그만해. 하다하다 내 여자친구까지 건드려? 그게 사람이 할 짓이야? 둘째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하고 저희 집은 첫째와 그렇게 연을 끊었습니다. 둘째는 이제 결혼해서 예비 며느리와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가끔 첫째한테 연락이 와요. 아직도 둘째 그놈 싸고 도냐고요. 이러는 걸 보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듯 합니다. 만약 한 번만 더 무슨 일이 생기면 그땐 정말 법적으로 무슨 조치를 취하려고요. 저와 남편은 둘 다 똑같이 사랑하면서 키웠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되어버린 게 씁쓸하고 제 손으로 아들과의 연을 끊으니 어딘가 마음이 시려요. 아이를 키워낸다는 게 참 마음대로 안 되고 힘든 일인 걸 다시 느끼네요. 여러분들은 부디 저와 같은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